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안내해드릴 경기는 화이트삭스와 오클랜드의 경기입니다. 화이트삭스의 선발 투수 게릿은 오늘 경기에서도 투구수를 5060개 선에서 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게릿의 피칭 흐름은 좋지 않으며 직전 보스턴전에서는 2이닝만 소화하면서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길어야 4이닝 정도 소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화이트삭스 불펜이 최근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지만 타선의 득점 생산력은 여전히 부족하며 타격에서 답답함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화이트삭스 타선은 득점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득점권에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모습이 지속되고 있어 오늘 경기도 타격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클랜드의 선발 투수 바소는 루키로 이번이 시즌 두 번째 선발 등판입니다. 직전 디트로이트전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바소는 빠른 공을 가진 투수는 아니지만 좋은 제구를 바탕으로 타자들을 땅볼아웃으로 처리하며 적은 투구수로 이닝을 끌어가는 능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어제 경기에서 오클랜드 필승조들이 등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언제든지 불펜이 가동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오클랜드 타선은 화이트삭스보다 훨씬 나은 상태입니다. 최근 5경기 타율은 비슷하지만 득점권에서의 집중력과 장타 능력에서 오클랜드가 더 우세합니다. 특히 화이트삭스의 게릿이 내려간 후 오클랜드가 더 쉽게 득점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투수보다는 타선의 활약에 따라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게릿은 이닝 소화 능력이 부족하며 화이트삭스 타선 역시 득점력에서 고전하고 있어 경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반면 오클랜드는 바소의 안정적인 피칭과 더불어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뛰어나며 장타 능력도 있어 상대적으로 득점 생산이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오클랜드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잠깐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가입 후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포인트 환전 및 기프티콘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토뮤니티를 검색하시거나 댓글에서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미네소타와 신시내티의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미네소타의 선발 투수 오버는 올 시즌 최고의 폼을 보이고 있습니다. 9월 직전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13이닝 동안 단 2피안타만을 기록했으며 그동안 실점도 단 1실점에 그쳤습니다. 이닝 소화 능력도 준수하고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주고 있지만 올 시즌 꾸준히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다는 점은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미네소타 불펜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오버의 이닝 소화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행히 최근 미네소타 타선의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미네소타 타선은 최근 타격감이 상당히 올라와 있으며 공격에서 꾸준한 득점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 마운드가 흔들릴 경우 미네소타 타선이 이를 기회로 삼아 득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신시내티의 선발 투수 아기아르는 이닝 소화 능력이 길지 못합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4이닝 정도까지만 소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기아르는 루키 투수로 올 시즌 5번째 선발 등판이지만 특별히 두드러진 장점을 가진 투수는 아닙니다. 더불어 신시내티 불펜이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경기 후반 신시내티 마운드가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시내티 타선 역시 최근 타격 흐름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시내티 타선은 최근 타격감이 떨어져 있으며 득점 기회를 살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타격에서 큰 활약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미네소타의 오버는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어 신시내티가 그의 공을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신시내티는 선발과 불펜에서 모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경기 후반에도 미네소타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네소타는 최근 투타의 밸런스가 신시내티보다 훨씬 좋은 상황이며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미네소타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